안녕하세요. 최석 교수입니다. 1학년 라이프 가이드 학생들을 위해서 간단한 안내 동영상을 작성하였습니다. 내용은 앞으로 시작될 온라인 학습에 관련해서 몇 가지 내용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지금 학교에서 이제 내려온 내용을 잠시 소개를 하자면, 지금 원래는 5월 11일부터 출석 수업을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이제 바뀌어 가지고 <clears throat> 어디 갔지? 이번 학기 전체를 온라인 수업으로 하는 걸로 지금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여기 있죠. 지금 원래 3월 16일부터 4월 10일까지 4주간 온라인으로 수업을 실시했고, 그리고 4월 13일부터 이제 출석 개학을 하기로 했었는데, 학생회 측과 뭐 협의한 결과 학생들의 안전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 해서 한 달간 단기 방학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여름 방학이 이제 앞으로 당겨졌다고 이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방학이 이 기간만큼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방학이 7월 중순 정도 돼야 이제 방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5월 11일부터 이제 개학을 하기로 했었는데, 이거를 이제 변경을 해서 지금 여기 5월 11일부터 모든 교과목에 대해서 등교 수업을 하기로 했었는데 5월 11일부터 7월 24일까지 이거를 이제 온라인 수업으로 한다고 이제 변경됐습니다. 이건 우리 대학뿐만 아니라 모든 대학에서 공이 이제 같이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밑에 있는 일부 특수한 학과들 제외하고는 모두 이제 온라인 수업으로 하는데, 물론 이제 여기 빨간 걸로 보면 대면 수업으로 이제 신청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대부분 뭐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온라인으로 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7월 24일 요 15주까지 온라인으로 이제 하고, 내가 알기로는 마지막 기말의 평가만 이제 오프라인으로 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되었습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해 주고, 그리고 이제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그러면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러면 학습을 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는 과목마다 여러분들이 학점을 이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하고 있느냐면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하고 있는 방법은 요 e캠퍼스의 교수들이 이제 요렇게 그 학습 내용을 올리게 되면 이제 학생들이 요 e캠퍼스에 접속해서 해당되는 과목을 내용을 이제 보고 학습을 하는 이제 이런 게 이제 공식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고사항으로 각자 자기가 하는 과목의 학습 내용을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그 링크를 여기다가 이제 달아놓으라 하는 게 이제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공고하는 사항이고, 물론 이제 일부 교수님들에 따라서는 실시간 대면 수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대부분은 그냥 이제 동영상 콘텐츠를 올리는 걸로 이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실시간으로 하는 거하고 이런 동영상을 올리는 거하고 장단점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하게 되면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이제 좋고, 대신에 이제 그거는 실시간으로 한번 하고 나면 다시 그 내용을 확인할 수는 없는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영상으로 올리면 학생들이 거기에 대해서 즉각 즉각 뭐 질문을 한다든지 하는 것은 좀 힘들어집니다. 그 동영상에 뭐 질문을 댓글로 달 수는 있지만 교수들의 피드백이 늦어질 수도 있고, 뭐 대신에 이제 그 동영상을 계속해서 다시 볼 수 있다는 장점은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뭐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거는 뭐 학교 사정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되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인 뭐 코로나 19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세계적으로 이렇게 다 대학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대학에서 어떤 이렇게 하는 데 대한 책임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뭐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교수들마다 콘텐츠를 어떻게 올리느냐 하는 것은 뭐 퀄리티의 문제는 뭐 있겠지만은, 뭐 내 같은 경우도 뭐 여러분들 뭐 봐서 알겠지만 이런 걸 하는데 익숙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말도 잘 안 되고, 그렇다고 이거를 뭐 편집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그래서 뭐 그냥 찍는 대로 올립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미흡하지만 뭐 알아서 이제 필요한 것만 보고 이제 판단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중요한 건 이제 학점을 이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비정상적인 어떤 형태이기 때문에 원래대로 하자면 강의 계획서에 따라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뭐 출석 이렇게 이제 해서 평가를 하게 되지만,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게 그렇게 뭐 평가가 이루어지기는 거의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관심을 가지고 계속 살펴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예 뭐 한 학기 내내 나는 뭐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뭐 그냥 하면 곤란하고, 학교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이제 홈페이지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마지막 이제 학점은 기말에 이제 받게 되는데, 자기 학점이 정상적으로 발부가 되는지를 본인이 알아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론 최종적으로는 성적 확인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적 확인 기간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기 성적이 정상적으로 학점이 발부가 됐는지를 봐야 되고, 그 전에 이제 평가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 가지고 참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마 이제 최종적으로 기말 이거 온라인 수업이 끝나게 되면 평가가 이루어질 건데, 그때 어떤 식으로 이제 참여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게 엄격하게 이렇게 이제 평가를 진행하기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수업을 제대로 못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자기가 이제 성적을 좀 잘 받고 싶은 학생은 나름 공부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그렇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해라는 거 쭉 하게 되면 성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중요한 점은 뭐냐 하면, 뭐 사례를 이야기하자면, 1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대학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이제 평가가 이루어지고 학점을 받는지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래서 특히 뭐 온라인으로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잘 몰라가지고 그냥 뭐 손 놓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예가 있냐면, 학부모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학생이 도대체 공부를 하는지 모르겠다. 뭐 온라인 수업 한다는데 한 번도 뭐 하는 거를 내가 본 적이 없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렇게 이제 학부모님이 전화를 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무관심하게 하게 되면 이제 나중에 학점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 여러분들이 이 등록금을 낸 거는 그 학점을 이제 상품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 학점을 받겠다고 이제 돈을 낸 거고, 실제 이제 등록, 말 그대로 등록이죠. 그 과목의 학점을 받기 위해서 등록한 겁니다. 그 등록금을 학점을 과목으로 나누면 보통 한 과목당 뭐 학점 등록비가 뭐 한 50만원 가량 돼요. 그래서 한 과목이라도 만약에 학점을 못 받게 되면 그 등록금을 이제 그냥 버리게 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냥 길에다가 떨어뜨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자기가 낸 돈에 대해서는 어쨌든 챙겨야 되지 않습니까? 상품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제 각 과목마다 여러분들이 이제 책임지고 이제 그 물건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50만원짜리 그냥 포기하면 안 되죠. 그리고 이 라이프 가이드 같은 경우도 이제 전번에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이게 학생 상담 시간이에요. 근데 이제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뭐 상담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인데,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내 카톡이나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뭐 질문 같은 거를 하면 내가 친절히 답을 해줍니다. 예를 들면 자기가 아이고 뭐 어떤 학생 같은 경우에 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내가 도저히 뭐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다, 재수를 해야 되겠다 이래서 이제 그때 카톡으로 뭐 교수님 자퇴서 내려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 학생도 있었어요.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내 같은 경우 뭐 여러분들 추천하고 싶은 거는 그렇게 하기 전에 교수님 내가 이런 이런 고민이 있는데 뭐 자퇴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이제 사전에 여러분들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의논을 좀 하면 내가 친절히 이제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이 대학을 진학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쭉 졸업하고 난 이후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많이 좀 다를 수도 있고 모르는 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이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서 판단하기 전에 미리 상담을 좀 해주면 좋고, 그리고 이 과목은 그런 상담이 이제 원활히 진행되기 어렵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출석으로 거의 뭐 평가하는 건데 지금은 뭐 온라인 수업이니까 뭐 출석은 뭐 100% 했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과목은 학점이 평점이 없어요. 이제 ABCD가 없기 때문에 그냥 패스냐 페일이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다 패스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라고 뭐 그게 이제 점수가 40점인데 그거를 이제 작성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정상적인 수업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작성하기가 거의 어려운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이것도 라이프 가이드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만약에 패스가 안 되면 졸업이 안 돼요, 이게. 그리고 재이수하기도 거의 힘들고 이래서 이 과목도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학점이 제대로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라이프 가이드 패스냐 아니냐 이거. 물론 뭐 다른 뭐 전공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든 온라인 지금 수업을 계속 이번 학기 내내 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이제 당부하고 싶은 거는 계속 학교하고 이렇게 끈을 놓지 말고 도대체 학교에서 뭘 하고 있는지를 계속 이제 좀 관심을 가지고 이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이번 학기 끝나고 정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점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게 이제 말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좀 이제 스킬이 부족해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가 뭐 두서없이 진행됐는데, 혹시 뭐 자기가 궁금한 게 있으면 아까 이야기처럼 카톡이나 뭐 이런 걸로 한시라도 아니면 뭐 그냥 전화를 해도 되고, 전화번호 혹시 기억나요? 첫 시간에 이야기했었는데, 전화로 이제 이야기를 해주면 내가 친절히 이제 답을 해주겠습니다. 여기 있죠. 요걸로 이제 전화를 해서 질문을 하면 언제든지 여러분들하고 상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라이프 가이드 시간은 이걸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감사합니다.